김정기 아저씨, 같은 술꾼 이준 씨, 그리고 단아한 김윤정 씨, 그다음에 양정무 씨,
엉덩이밖에 안 나왔어.
정민영 씨, 그리고 에릭.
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
그 다음에 멀리서 온 한민영 씨. 한민영 씨는 이제 서울클라이밍 클럽에 소속되어 계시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스포츠 클라이밍 대회 심판을 하시는 분인데, 오늘 이런 규정이나 이런 거에 많은 거를 이제 들어보고, 네, 제 임의대로 <laughs> 규정을 하고요. 아무튼 먼 데서 오셔갖고 심판 하시는 것보다 같이 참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같이 참여하셨습니다. 그래서 또 결과도 좋게 나왔네요. 네, 한민영 씨, 그리고 김자 씨라고 우리나라 최고 스포츠 클라이머 김자인 양과 김자인 양의 오빠로서 이제 코치로서 활동을 하는 친구인데, 어저께 와서 많은 문제들 세팅을 해주고 갔습니다. 조금 까칠했던 문제들은, 네, 인정사정 없던 문제들은, 네, 김자 군의 문제가 있었다고 보시면 저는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진짜 완전 진짜 피곤하다 어떻게
자, 그리고 이제 오늘 4주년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예, 무겁게 케이크를 사갖고 오신 이환준님, 박우영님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이게 나 이렇게 찍을까?
그리고 지금 바빠서 잘 못 나오는 김윤희 씨가 먼 데서 바나나 보내주셔서 여러분들 이렇게 쉴 때 드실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요. 아까 이제 오전에 왔다 가신 장세복 씨가 그 떡을 한 마리 해서 보내주셔갖고, 뭐 떡은 많이 안 드신 것 같더라고. 워낙 먹거리가 많아서. 네, 어쨌든 감사한 마음, 예, 잘 받았습니다. 또 김성철님께서, 선배님께서 우리 재밌게 경기한 다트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선배님 어디 계시죠? 예, 예. 그리고 오늘 심판으로 고생해주신 조영희님께서 심판하시면서 쿠키를 협찬해 주신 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영란님하고 최경학님, 그 다음에 최우범 선배님, 양민규님, 권혁준님, 그리고 정진숙, 김용정님 이렇게 그 현금으로 협찬을 하셔갖고 또 이런 물품 사고 먹거리 사고 또 상품 사는데도 좀 보탬 되고 이렇게 좋았습니다. 아무튼 이분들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선배님 다 이쪽에 계시네요, 그죠? <laughs> 아, 그리고 사실 이렇게 bouldering 대회 하고 하면 저희 뭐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좀 재밌고 그렇지만 좀 나이가 들어가심에 따라 점점점 하루 종일 하시는 게 힘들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암장 행사가 있으면 꼭 나오셔서 참가해 주시는 저희 암장의 큰 어르신들인 우리 선배님들께 박수 한번.
서로 울어.
자, 먼저 시상 그 결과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11등. 꼴찌가 아닙니다. 11등입니다. 4조 정태일님. 그 다음 10등 7조 안정현님.
우리 몇 조야? 우리 몇 조였어?
2조 이성진님 팀. 네, 3조.
개별인데 개별? 개별.
그다음 10조 8등 10조 에릭팀. 7등 5조 이승훈 선배님 팀.
와, 우리 몇 조야?
11조 양민규 팀. 네. 8조 윤신영 군 팀. 그 다음에 4등 2조 박영임 팀.
5등이다 5등.
그다음 3등 9조 김용정님 팀.
저거예요, 저거.
자, 그럼 안 그래도 뒤에 두 개 있습니다. 그죠? 1조하고 6조.
아, 일조 키고 맞짱 떴어야 되는데, 아, 깜빡
자, 1등 1조 하민영님 팀. 2등은 6조 백일 선생님 팀이에요.
시상식 올라가요, 시상식.
자, 1조가 이제 다트하고 피구에서 좋은 성적을 냈네요.
저희가 1등인가요?
네?
저희가 1등인가요?
네네네네.
뒤늦게 좋아하는 거야.
우리는 맞춰지지도 않았어. 우리 기다렸어.
자, 그러면
선배님, 저기 한 번만 올라가 주세요.
다트하고 피구를 1등 했어요. 다트하고 피구 1조.
나 다트 7점. 세 번 중에 두 번 꽝.
자, 선생님 식사 한마디.
아니, 우리는 처음에 2등인가?
네, 그리고 바로 시상하도록.
볼더링도 좀 잘.
어느덧 4주년이 됐습니다. 이 4주년이 되기까지는 아마 여러분들의 밑거름이 상당히 중요했을 거고 또 그 밑거름이 잘 다듬어져서 올해 4년차를 맞이한 것 같습니다. 클라이밍을 하다 보면 아마 여러분들 각자의 목표들이 있을 겁니다. 그 목표들을 이 서종국 선생님을 통해서 또 여기서 여러분들이 같이 밑거름이 돼서 꼭 이루어 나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짬을 이용해서 호명하는 팀은 빨리빨리 일어나 나오세요. 이렇게 나오지 말고.
자,
거의 6시까지.
시상 좀 해주시죠. 자, 우리 빠른 신속한 저기를 위해서 그리고
3사도 같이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3사도 이렇게?
4등이에요.
나오시면 바로 조별로 이제 시상 받고서 같이 서주세요.
다트만 잘했어.
그러면은 사진 한 장씩 찍고 빨리빨리 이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시상이 이런 시상이 없습니다. 무려 11개 팀을 시상을 하기 때문에 시상식이 굉장히 이게 진행이 번잡해서 빨리빨리 진행해 자, 4조 정태일님, 인형 팀원들 나오시고요.
<laughs> 11개 팀 시상하는 거야? 좀 많다.
지금 2등인가 3등인가?
우리 4등.
우리 6등이.
자, 1등하고 사진
우리 다트하고 그걸 못했어요, 너무.
피구 빵.
초등학교
꼴등 꼴등.
피구 3등.
꼴찌 꼴찌.
꼴찌 우리.
보세요.
제 3등 짱인데 뭐.
하나, 둘, 셋.
선생님.
시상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
아이스팩이다, 저거. 아이스팩이다. 아이스팩.
되게 조그맣다.
좋아, 딱 좋아, 저거. 똑같네. 10등하고 11등하고.
다음 사진 찍으시고 3조 나오세요.
하나, 둘, 셋. 네.
자, 3조
3점 1등인데? 어? 3점
다음 10조.
초크.
아, 저거 똑같은데.
형 됐어 이제. 원하던 거 받았어.
야, 아이스팩 이거 쓸모 많아.
예. 원하던 거예요 이게. 1등 선물이야 이거.
축구보다 난데? <laughs>
하나, 둘, 셋. 네.
완전 좋아.
진정 필요한 거다.
야, 이게 이런 구조구나.
몰랐어?
이렇게 접어 다니다가
올려도 하는 거야.
카페에다 올려도 될까? 올려버려. 아, 좋다. 아, 캠핑할 때 완전 최고인데.
냉온냉방 잘 돼요?
잘 돼, 웬만하면 돼. 노스페이스 거보다 이거 있는데 노스페이스보다 나은 거 같아. 불초크! 뭐죠? 우린 몇 번째지?
오, 역시 무량.
A조는 대기 중.
뭐지? 아, 숟가락. 티타늄 숟가락이래.
오!
스노우픽이야?
우와.
스노우픽이야?
몰라.
티타늄 간지짱.
어, 그러네. 스노핑.
나 저거 주면은 안 받을 거야. 바꿔 나가.
가치를 몰라. <laughs> 캠핑 안 다니는 사람들은 저거의 가치를 몰라.
2만 원인데.
그래요. 티타늄인데.
어, 저거 뭐지?
초코백. 초코백.
아, 초코백.
우린 뭐 줄까요? 우리한테 큐브 주는 거 아니야? 큐브 같은 거? 아, 소리 촉촉했다.
그대로 나 가감 없이 올리는 거 아니지? 편집 안 하고 올리는 거 아니지?
그다음에 8조 윤지영 군팀.
우리 순위 꽤 높네.
카신?
카신.
아, 이거 좀 큰 건가? 사이즈 큰 거? 오, 예쁘다. 오, 예쁘다. 예쁘다.
저거 이쁜데? 초코백?
라스코야.
라스코 거 아니야?
라스코 맞네. 테스타로사네.
신발이랑 깔맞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테스타로사네.
왜 우리 이렇게 못했지? 그럴 리가 없는데.
우리 나가야 될 것 같아.
아니, 우리 여자들도 되게 잘했어.
자, 그다음에 2조 박영희
테스타로사냐? 테스타로사.
라스포티바. 네네.
테스타로사야. 아저씨 접수해야겠다.
와, 뒷백이다!
야, 깊게! 야, 뭐 깊게 아직.
야, 뒷백을 주냐?
됐지? 가까워서 불만 없지? 아저씨 테스타로사 신발 있잖아. 아, 저거 딜해야겠는데.
에.
딜한다며.
아, 나 디펜스 되게 많이.
전기하고 바꿔, 전기.
야, 이번 상품 왜 이렇게 빵빵해?
전기하고 바꿔.
미들샷이야? S네?
잘 먹게 생겼는데요?
냉방, 온방 다 들어있는 그 다음에 이제 배낭을 넣었을 때
왼방
됐지?
나 저게 더 탐나.
나 이거랑 바꿔.
바꾸자. 아니, 안 돼요.
이거 뭐야? 소시야 뭐야?
아, 저게 더 갖고 싶어요.
사이즈 뭐야?
미스터리 월.
라스포티바.
몰라.
스몰이지? 너무 작아.
바꿔. 물물 교환해, 물물 교환.
나 이거로 할래.
치마락이랑 바꿉시다.
우와, 저거 이렇게 한꺼번에 나가 있지?
카페 가요. 카페 가봐.
됐어.
왜? 뭔데?
빨리 빨리.
뭐?
그래, 저거보다 이게 낫다.
야, 접수해, 접수해. 접수해.
아, 올리면 좀 이제
없어, 그런 거. 아, 귀찮단 말이지.
야, 저기, 야, 진숙이 누나한테 보자 그래.
삭제 어떻게 해요?
넘기라 그래. 진숙이 누나 많잖아. 용정이 형도 있고.
저거 뭐야?
튜브야, 튜브.
아, 튜브. 이거랑 바꿔. 이거랑 바꿔달라. 야, 저거 뭐야? 우와, 진짜?
근데 쟤네들 너무 맞춰주더라. 너무 맞춰주더라.
오늘 같은 1등하고 축구 1등 했어요.
그래.